저거는 놓치.
아, 잠깐만. 내가.
무너진다.
야야야.
어? 아니 벌써 어를 났다고?
송아 빨리 보고 있어.
아, 이게 이쪽이네.
근데 검색할 때 뭐라 해? 짝가.
야! 레트로 캐빈이라고!
잠깐만, 얘 뭐, 뭔가 하고 있어 지금. 그냥 구멍 있으면 갖다 꽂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해봐라. 아이고. 어? 아이고. 어, 의자를 조립하다니 신기하네.
이거 올려놓게. 나 낄게. 잠깐만, 아직 저기 끼면 안 돼. 알았어. 바람 통하게.
왜 완전 쉘터다, 야.
어, 이거 쉘터로도 사용해 넣을 수 있는데.
역시 작가. <laughs> 어.
짝퉁은 괜찮은데? 야.
여기 보면 안에서 잘 말하죠?
보여요?
어, 보여, 보여. 아, 커튼 같이 되네? 귀엽네.
그러게.
캠핑장에서 전기장판 처음 써보자.
어, 야, 이거 일 인이야? 둘이 썼는데? 아, 진짜?
응, 어, 이쁘다, 홀더.
떼버릴까?
짠.
손에 물 줄까? 어, 나 내.
음, 괜찮아요, 괜찮아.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이 순대 뭐야? 찹쌀 순대 같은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사람 많은데 이유가 있지.
음.
음.
음, 순대 맛있다. 음, 나 완전 순대 완전.
어, 맛있다.
어, 스타벅스 직원이세요?
네.
해달라고 한 거야? 말투 왜 그래 또?
쿠팡에서 칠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아, 진짜? 싸네.
네.
집 같아. 근데 햇반 여기다 돌리면 되겠다. 이게 무섭더라고. 아까 여기 혼자 걸어가는데. 집에 있는 스탠드 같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다시 켜봐. <laughs> 흠이하네. 어떻게 이런데 이렇게 또 상의가 있어? 응? 안녕하세요.
참이슬, 참이슬밖에 없네?
오, 병맛 더 살까? 너네 더 먹을 거지?
병맥 두 개 소주 하나 할까?
응. 사장님 여기 음식도 되는 거예요?
하는데 요즘에 안 해요. 예.
아.
작년부터 코로나 때문에 별로 안 했어요.
아.
예. 손님이 엄청 우리 많이 받는데.
코로나 전에는 사람 많았어요, 여기?
예, 예. 예.
아. 어. 폐교 같아요. 이런 폐교지. 어? 야, 될 것 같은 소리가 나.
나 이거 해도 돼?
뭔가 전용 가위가 있지 않아?
아마 어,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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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됐다. 어, 지렸어.
와.
어.
일단 한 잔 땄으니까 먹어.
좋았어.
그거 알지? 요즘에 따라라라라 이러면 나이 먹은 거라는 거.
마주 앉는 것도 싫어.
넷플릭스 그거 따라할 수 있어?
두둥. 두둥.
야, 오늘 술값으로 한 삼만 원 쓰고 가겠다.
양호한데?
<laughs> 동네 호프집에서 만날걸. <laughs> 그치?
카우카우.
짠.
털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얘들아, 왜 먹는 걸로 그래?
난 여기 집인데
음.
아.
안양.
아.
안양에서 중앙에 있으면 토종닭도 달라 그리고.
음. 아, 네네네. 아, 진짜요? 그럼 주세요? 토종닭 주세요, 그러면?
내가 한 마리 달라 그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야, 토종닭 한 마리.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위 쓴다. 고기 자른다.
음.
어, 미나리 투입될 거야 또.
입혀서만 바로 먹더라.
어, 진짜?
아, 원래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어, 근데 난 그런 거는 응, 응.
너는 일하신 지 몇, 얼마나 되셨어요?
말 걸지 마.
얼마나 됐니?
<laughs> 야, 곱 떨어져. <laughs> 곱 들고 웃고 있어.
꼭 잡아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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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먹읍시다.
아니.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진짠가?
이거 진짜 다 보여, 이렇게.
강아지야. 안녕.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 being gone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 'Cause the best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Oh, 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